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과 관련해 후보지로 선정된 도봉구 쌍문동 등 서울 일부 지역의 추진 상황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이 사업에 대한 관심이 큰데요. 후보지로 선정되지 않고 있는 곳에서는 주민들이 직접 나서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은 정부의 주택 공급 방안 가운데 하나입니다. 역세권과 준공업지역, 저층 주거지가 대상입니다. 지자체나 주민들의 신청을 받아 사업 후보지를 선정하고 있는데 지난 3월부터 모두 4차례 후보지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에서 선정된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 후보 지역은 7개 자치구 39개 구역입니다. 대표적인 곳이 강북과 은평, 도봉구인데 일부 구역은 이미 주민 동의율이 본지구 지정 요건까지 넘어 사업에 탄력이 붙고 있습니다. 반면 서울의 일부 자치구는 단 한 곳도 후보지로 선정되지 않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강서구도 이 가운데 한 곳입니다. 강서구청 관계자는 지금까지 지역 내 20여 곳을 도심 공공주택 후보지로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노후도 등 정부가 정한 기준에 맞지 않아 후보지로 선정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만큼 지역 주민들의 갈증은 더해지고 있습니다. 과거 뉴타운을 추진하다 무산된 강서구 화곡동의 경우 난개발이 이루어지는 등 주거 환경이 나빠져 주민들의 재개발 욕구가 큰 곳이 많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도심 공공주택 복합 사업이 민간 재개발보다 노후도 등 요건이 낮아 지역을 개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등의 이유에서 상당한 기대를 걸고 후보지 선정에 직접 나서고 있습니다.
30년, 40년 노후된 건물도 많아요. 많은데 이거 마냥 바라보고 있을 수만은 없어서 우리 주민들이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스스로가 주인의식 가지고 이 우리 주민의 의지를 보여서 이번 기회에 우리 화곡동을 개발하지 않으면 이 난개발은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
도심 공공주택은 3년 동안 한시적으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강서구청 측은 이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지역 내 적합한 후보지를 제안할 계획입니다. 이와 별개로 화곡본동 등 지역 개발을 원하는 주민들은 조만간 만나 도심 공공주택의 필요성을 공유하고 추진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강서구 화곡 본동 등의 일부 주민들은 도심 공공주택이 지역을 개발시킬 수 있는 최적의 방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황이 어떻길래 지역 개발을 강하게 원하고 있고 또 도심 공공주택을 대안으로 생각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역 주민의 의견을 좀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뉴타운 개발이 해지가 되는 바람에 난개발이 시작됐어요. 그래가지고 단독주택이나 뭐 단독 가구 이런 게 있던 건물들이 다 걸리고 자꾸 지분 쪼개기가 심해져 가지고요. 세대수가 엄청 늘어나고요. 그러니까 환경이 예를 들어서 자가용 한두 대 있던 해야 될 곳이 뭐 10대, 15세대 이렇게 있어야 될 정도로 그렇게 환경이 열악해지니까 서로가 이 동네에 다니면 예전에 구획 정리해 놓은 4m, 6m 도로가 차 한 대 다니기도 힘든데 차 다니고 사람들이 그걸 비켜 다녀야 되는 그런 지금 현실이에요. 민영 재개발도 기준이 미달돼서 안 되는 거고, 그다음에 작년 5월 달에 공공재개발을 발표했는데요. 그 기준에도 미달이 돼서 우리 화곡동은 뭐 난개발이 수준이 아니고 아예 자체적으로 그런 개발을 할 수 없는 단계까지 온 겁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난개발을 우리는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이 기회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우리 지역의 균형 발전시키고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우리 주민들의 그 호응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너무 소외감은 당하는 기분이고요. 너무 외면당하는 기분이에요. 4m, 6m 도로가 확보되고 구획정이 돼 있다고 해서 그건 옛날식이거든요. 우리 화곡동을 정말 멀리하고 있거든요. 외면시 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민의 의지를 우리가 보이지 않으면 이거는 개발될 수가 없다고 보고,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고 보고 우리 적극적으로 이렇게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